좋은 아침입니다. 오월 십사일 토요일입니다. 정묘날입니다. 붉은 토끼가 나타났네요. 예, 오늘 토끼는 뭡니까? 양을 만나도 좋고 돼지를 만나도 좋고 개띠를 만나도 좋겠죠. 그러나 원숭이띠나 닭띠나 쥐띠를 만나면 싫어합니다. 자, 오늘은 붉은 옷을 입고 남쪽으로 가시고 이자 칠자를 쓰시면 되겠죠. 자, 정화는 임수를 좋아하죠. 정림한 목입니다. 임인, 임진, 임오, 임신, 임술, 임자일을 좋아하고, 이분들 성품이 양순하고 이상적이고 또 항상 신비적인 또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 꿈을 쫓아가는 그런 사람들이다. 그래서 예체능 쪽이 좀 많습니다. 자, 정기는 신의를 싫어하죠. 신정중입니다. 그죠? 신묘, 신사, 신미, 신유, 신해, 신축일을 싫어하고, 직업적으로는 언론, 문예, 방송국, 교사, 교수, 각 채널, 가수, 탤런트, 시인, 화가가 좋습니다. 건강은 혈압, 외도, 어처증, 어부증, 심장, 이제 전립선 부인병, 예, 우울증, 공황장애 이런 걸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주입니다. 자, 오늘 띠별운세 들어볼까요? 자, 오월 십사일 토요일. 자, 정묘날 토끼날입니다. 자묘 형살입니다. 자, 쥐띠는 어떨까요? 형살은 어떻게 될까요? 자, 야, 그러나 만사가 불타오른다고 나오네요. 그죠? 그래서 오전에는 조금 조심하시고, 오후부터 대낮부터 운세가 좋아지는데, 매매, 성사, 이사, 금전, 연애, 학업, 예, 결혼은 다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도 좋습니다. 자, 소띠 볼까요? 소띠도, <laughs> 아, 소띠 오늘 좀 꿀꿀하네요. 그죠? 오늘 외롭답니다. 그 연애가 좀 꼬이고, 결혼은 좀 꼬이고, 그 약간의 구설수가 있답니다. 그러나 금전, 사업, 매매, 성사, 이사, 그, 그죠? 여행, 뭐 이런 건 다 좋고, 아파트 청약 좋습니다. 자, 범띠 볼까요? 범띠 오늘 상남자가 나타나는 그런 운이네. 그죠? 그래서 연애는 좋고, 결혼은 좋고, 매매, 성사, 이사, 학업, 금전, 건강, 예, 수술, 아파트 청약 다 좋습니다. 자, 토끼가 토끼날을 맞이하는데요. 그죠? 수건 사업이 이루어집니다. 오랫동안 미뤄왔던 수건 사업이 이루어지고요. 그래서 오늘은 생각하면서 과거 현재를 돌아보면서 실익을 챙기는 그런 날이 되겠어 만사형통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 용띠 볼까요? 용띠. 용띠는 뭡니까? 용띠가 좀 조금 꼬이네. 그죠? 그래서 약간의 구설수 연애, 그죠? 이런 입씨름이 좀 있답니다. 그 조심하시고요. 그러나 사업, 매매, 이사, 금전 이런 건 또 좋고, 아파트 청약은 좋습니다. 자, 뱀띠 볼까요? 뱀띠도 오늘 좀 뭐 좀 꼬이네요. 연애가 좀 꼬이고 결혼이 좀 꼬이고 오늘 좀 외롭답니다. 그러나 금전은 사업은 매매, 성사, 이사, 학업, 예, 이런 건 다 좋고요. 예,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좋습니다. 자, 말띠 볼까요? 말띠는 금전운이 가득하네요. 그래서 사업이, 사업은 좋고 매매, 성사, 이사, 금전, 예, 그 모든 게 좋습니다. 살아나는 그런 운이고요. 승진도 좋고요. 임용도 좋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오늘 너무 바빠서 연애나 결혼은 없답니다. 자, 양띠 볼까요? 야, 양띠, 야, 야, 묘미 한목이 됐는데, 한 만나긴 만났는데 꼴보기 싫다고 나오네. 그죠? 그 만난 상대가 마음에 안 들고요. 그러나 연애, 결, 어, 그러나, 어, 사업, 매매, 성사, 이사, 금전 이런 것도 다, 다 좋고요. 내일은, 오늘은 다른 연애를 기대해 보시죠.
자, 원숭이띠 볼까? 하하, 원진살인데도 최고의 날이 오네, 그죠? 어, 그런데 오히려 전화위복이 됐답니다. 한 사람 헤어졌는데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운세가 돼서, 예, 오전에 꿀꿀하다가 오후에 다시 전화위복이 되는 그런 운인데, 사업, 매매, 이사, 금전, 그죠? 결혼, 연애 다 다시 살아나는 그런 운입니다. 오늘은 오전만 조심하세요. 자, 상중살입니다. 자, 닭띠. 닭띠는 뭡니까? 역시 약간의 구설수 매, 그죠? 어, 약간의 어, 뭐 연애가 좀 꼬인답니다. 그래서 오늘 입을 좀 조심하시고 새롭게 다가온 사람 좀 조심하시고요. 오늘 닭띠는 조용한 하루를 보내십시오. 자, 개띠 볼까요? 개띠도 오늘 합이 좋네. 그래서 겨, 결혼, 매매, 성사, 이사, 금전, 예, 모든 게 좋고요. 연애 아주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좋고, 예, 수술, 여, 그죠? 모든 게 좋, 학업 잘 되네요. 그래서 오늘은 만사 형통입니다. 자, 돼지띠 볼까요? 돼지띠도 오늘, 하하, 오늘 만나긴 만나기 좀 꼴보기 싫네요. 그죠? 약간 우울하고요. 그러나 금전, 사업, 예, 이사, 학업 이런 건 다 좋고 아파트 청약도 다 좋, 좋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좀 외로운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또 건강하고 행복한 토요일 되십시오.